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3000달란트와 순은 7000달란트라. 모든 성전벽에 입히며 금 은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5000달란트와 금 10,000다리, 은 10,000달란트와 놋 18,000달란트와 철 100,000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린 것을 보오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여러분, 교회는 무엇으로 세워질까요? 이에 앞서 교회는 세상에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며 주님의 몸이며 성령님의 전입니다. 이 교회는 사도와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졌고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어주신 곳이 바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이 땅의 희망입니다. 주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어두운 이 세상에 구원의 한 줄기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이 교회는 대체 무엇으로 세워지는 것일까요? 다윗 왕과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주님의 몸된 우리 언양교회를 어떻게 세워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묵상해보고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무엇으로 세워질까요? 첫 번째로 헌신입니다. 교회는 헌신으로 세워집니다.
귀한 교회를 세우는 데는 헌신과 헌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헌신과 헌물 없이도 얼마든지 당신의 교회를 세워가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아멘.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하나님 백성들의 자원하는 이 헌신과 헌물을 기뻐 받으시고 우리들을 통해서 이 교회들을 세워나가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성전 건축을 위해 드린 헌물들이 소개됩니다. 먼저 다윗 왕은 금 3,000달란트와 은 7,000달란트를 바쳤습니다. 지도자들은 금 5,000달란트와 금 10,000다릭, 은 10,000달란트와 놋 18,000달란트와 철 100,000달란트와 보석들을 드렸고, 백성들도 모두 기쁨으로 자원하여 드리는 모습을 봅니다. 다윗 왕과 지도자와 모든 백성들이 기쁨으로 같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면서 이렇게 주님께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성전 건축이, 하나님의 교회 설립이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처럼 누군가의 땀이 들어가야 되고, 누군가의 노력이 들어가야 되고, 누군가의 헌신이 들어갈 때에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성전 건축을 위해 먼저 다윗 왕이 크게 헌신하였지만, 사실 하나님의 성전, 주님의 이 몸된 교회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헌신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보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께서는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주셔서 교회인 우리를 세우기 위해 완전히 헌신하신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첫 밀알로 헌신하셔서 교회를 열매 맺어 주셨듯이 오늘날 우리 교회도 한 알의 밀알로 헌신하는 헌신자들을 통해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에 저와 여러분들의 헌신이 한 알의 밀알처럼 쓰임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는 무엇으로 세워질까요? 두 번째로 한 마음입니다. 교회는 한 마음일 때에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다윗 왕은 자신이 왕으로 있을 때 성전을 지을 수 없다는 현실 앞에서도 자신이 해야 할 일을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때 그는 자신이 왕으로 백성에게 일방적으로 헌신하라고 명령만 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왕인 자신의 것을 먼저 내어놓는 헌신을 보여주었던 것이죠. 왕인 다윗 왕의 헌신에 자극받은 백성의 지도자들이 이어서 움직였고요. 그들은 자원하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는데 이때 그들의 마음이 즐거이 드렸다라고 합니다.
분명 왕의 요청으로 움직인 것이기는 하였으나 그래도 이 지도자들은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즐거이 헌신하면서 한 마음으로 헌신해 나갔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도 한 마음으로 또한 계속해서 즐거이 헌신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아멘. 분명 성전 건축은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오직 다윗 왕만 생각했습니다. 다윗 왕은 백향목으로 지은 자기 시온성 다윗 궁성에서 누워있다가 너무 하나님께 죄송스러웠던 거죠. 내가 무엇이간데, 내가 무엇이간데, 어떻게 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은혜로 왕의 자리에 올려주시고 이렇게 좋은 궁성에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내가 무엇이간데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꼬? 그렇게 고민하고 너무 감사해서 감격하고 있다가, 아, 우리 하나님의 집은 여전히, 우리 하나님의 장막은 여전히 광야에 저 바깥에 저렇게 있구나. 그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너무 하나님께 죄송스럽고 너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선지자에게 제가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그렇게 마음을 먹은 이후로 너는 피를 많이 흘려서 넌 성전을 지을 자격이 없다 라고 거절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아들 이 솔로몬이 짓게 하기 위하여서 자기가 하나를 다해서 이렇게 성전을 지어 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은요, 오직 다윗 왕이 주도하여서 그 은혜에 감사해서 이 일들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런데 시작은 다윗 왕이 하였으나 지금 오늘 성경을 보십시오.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지금 지도자들도 같이 이 일에 기쁨으로 자원하여 헌신하고 모든 백성들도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이 성전 건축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리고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이 아름다운 일에 함께 동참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 한마음으로 나아가는 이 아름다운 일들, 이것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도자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하여 나아갈 때에 모두가 같이 한마음으로 한 뜻으로 함께 모여 주님께 헌신하여 나아가는 이곳, 여기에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나라, 주님의 성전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갈라진 마음은 교회를 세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한 마음으로 헌신하고 사랑할 때에 세워져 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함께 섬겨갈 때에 다윗왕뿐만 아니라 성전과 교회의 진정한 왕이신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도 심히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무엇으로 세워질까요? 마지막으로 은혜를 아는 감사입니다. 은혜를 아는 감사, 은혜를 아는 감사가 있어야만 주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교회의 사역들이 이루어져 가는 줄로 믿습니다. 1절에서 다윗 왕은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우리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세운 교회라고 해서 우리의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의 수고가 들어간다는 의미에서, 혹은 내가 이 교회의 한 일원이고 내가 교회에 와 있다, 예배드리고 있다라고 해서 우리 교회다라는 표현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인간의 교회는 참된 구원의 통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 왕은 비천했던 자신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드렸습니다. 오늘 요절입니다. 14절. 14절을 다윗 왕과 같은 그러한 심정으로 우리 모두가 정말 이 말씀을 읽으면서 내 영혼이 다윗 왕과 같은 고백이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내가 무엇이며 우리 가족이 무엇이며 우리가 대체 무엇이기에, 웬 은혜신지 웬 사랑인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것들은 거저된 것이 없습니다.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에 제일 문제가 무엇입니까? 제일 문제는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이 죄입니다. 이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타락하는 것이고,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지 못하는 것입니다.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어찌 당연한 것이 있겠습니까? 어찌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이 당연하다 할 수 있습니까? 어찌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당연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어찌 우리가 이 아름다운 성전에서 편안하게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당연하며, 어찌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이끌 수 있는 것이 당연하며, 아침에 그렇게 신을 다시 신고 나올 수 있는 것이 당연하며, 어찌 내 사랑하는 가족들의 얼굴을 오늘 아침에도 볼 수 있는 것이 당연하단 말입니까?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였던 것입니다. 다윗 왕은 그것을 알았습니다. 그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온 나라의 왕이 되어져서 온 권력과 부귀와 영화를 다 가지고 있었으나 이 모든 것들이 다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나는 아무 자격이 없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그 어릴 때 아버지의 몇 마리 맡겨놓은 양을 치는 목동인 것입니다. 어릴 때는 아버지의 양을 치는 목동이고 이제는 우리 하나님의 양을 치는 목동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전히 다윗 왕은 그 자세를 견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바쳐드려도 하나도 아깝다라고 하는 그 표현 자체가 미안하고 죄송스러운 것이죠. 하나님의 것이니. 그래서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을 성전을 사모함으로 지도자와 백성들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오빌의 금 3,000달란트와 순은 7,000달란트를 성전 건축을 위해 드리면서 이렇게 고백했죠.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입니다. 금 3,000달란트는 오늘날의 돈으로 환산하면 3조 정도 됩니다. 그냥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니 주님의 것으로 드렸을 뿐입니다. 다윗 왕은 자신의 전재산을 아낌없이 하나님께 바쳐드리면서도 겸손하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이었고 주님께 빌려 쓰다가 이제 주님께 모두 돌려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주님께 안 돌려드려도요, 이 땅 떠날 때 다 손 털고 갑니다. 다 손 텁니다. 강제로 손 털 것인지 자원하여 손 털 것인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는 있죠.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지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깊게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교회는 이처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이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위에 세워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교회는 무엇으로 세워질까요? 첫 번째로 헌신입니다. 두 번째로 한마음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은혜를 아는 감사입니다.
한 마음으로 헌신하며 은혜에 감사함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